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성훈의 수입, 믿기지 않으시죠? 트로트계의 황제가 쌓아올린 놀라운 성과에 전 국민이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그가 어떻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국제무대에서 그가 펼칠 놀라운 계획들을 공개합니다. 한숨 돌릴 틈도 없이 펼쳐질 이야기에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안성훈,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제왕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결코 쉬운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스타덤에 오른 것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시흥시에서 태어나 누구보다 평범한 소년이었던 안성훈은 오로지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대한민국을 뒤흔든 트로트 아이콘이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 도전했지만 아쉽게도 본선 삼 차전에서 탈락. 하지만 여기서 멈출 안성훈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미스터 트로이로 다시 도전장을 내밀며 세상에 다시 한번 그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뒤엎고 우승을 차지한 그의 도전 정신은 그저 감동적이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에 눈물을 흘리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이렇게 절대 포기하지 않는 안성훈의 정신력은 그를 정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벌어들이는 수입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월 수입 육억 원에 달하는 그의 재정적 성공은 오직 팬들의 사랑과 그의 무한한 재능 덕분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수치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그의 출연료 때문입니다. 안성훈은 방송 출연 한 번에 무려 이천오백만 원을 받으며 그 외에도 콘서트, 팬미팅, 광고 계약 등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광고 계약이 큰 수익의 원천 중 하나라는 사실, 정말 대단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성훈의 음악은 스트리밍과 음반 판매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덕분에 그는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입원이 그를 진정한 억소리 나는 가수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유월 총수입은 무려 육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예상까지 나왔으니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황금기를 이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안성훈은 이 모든 수입을 단순히 자신의 성공으로만 치부하지 않습니다. 그의 가장 큰 꿈은 바로 부모님께 새 집을 선물하는 것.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 받은 사랑과 헌신을 보답하고자 했던 그는 이제 그 꿈에 한 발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 달려온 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그의 따뜻한 인간적인 매력은 더욱 많은 사람들을 그의 곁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성훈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바로 국제시장 진출입니다. 그의 첫 번째 목표는 트로트 음악이 사랑받고 있는 일본 시장입니다. 안성훈은 일본 팬들을 위해 일본어로 된 곡을 준비하며 현지 팬들과 소통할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성공은 그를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일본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으면 그는 중국, 대만, 태국 등 다양한 아시아 국가로 활동 범위를 넓혀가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질 것입니다. 그의 끝없는 열정과 진정성 있는 준비 과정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본어를 배우면 현지 문화에 적응하고 현지 팬들이 선호하는 음악적 요소를 반영한 곡들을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단순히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안성훈의 이러한 국제적 도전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자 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성훈의 음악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제 그 감동을 전 세계로 확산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성훈은 국내외에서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가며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끝이 없을 것입니다. 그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하며 그는 부모님께 새로운 집을 선물하고 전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한국의 트로트를 알리는 가수가 될 것입니다. 그의 꿈과 비전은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